전동드릴 BEST 3, 다양한 작업에 완벽히 맞는 전동도구 리뷰. 여러분, 기존 마키타 배터리에 새로운 활용성을 더해줄 MELLWIN 만능 드라이버를 소개합니다. 새로운 전동공구를 구매할 때마다 또다시 새 배터리를 구매해야 할지 고민하셨을 겁니다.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배터리들이 서로 호환되지 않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는 불편함 이젠 겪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그 해답은 바로 MELLWIN 임팩트 드릴 무선 전동 스크루드라이버 18V입니다. 이 제품 볼트힘 가장 큰 장점은 마키타 18V 배터리와 완벽하게 호환된다는 점인데요. 기존 마키타 유저분들이라면 추가 배터리 구매 없이 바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25 플러스 3 토크 설정으로 목공 작업은 물론 다양한 DIY 작업에서도 강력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하나의 배터리로 여러 공구를 활용하며 경제성과 활용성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으실 수 있습니다. 경제성과 성능을 모두 만족시키는 멜윈으로 지금 바로 여러분의 작업 효율을 극대화해보세요. 여러분, 혹시 약한 드릴 때문에 뻑뻑한 작업에 좌절하거나 여러 공구를 바꿔가며 시간 낭비와 번거로움에 지치셨나요? 700Nm의 괴력을 자랑하는 YOFIDRA 전기 드릴 스크루드라이버가 이 모든 고민을 해결해드릴 수 있습니다. 강력한 브러시리스 모터와 700Nm의 압도적인 토크는 어떤 고난도 작업도 거뜬히 해냅니다. 뻑뻑한 콘크리트부터 단단한 강철, 심지어 빙산까지도 망설임 없이 뚫어내는 퍼스를 보여주죠. 20 플러스 3단계 토크 설정으로 정밀함과 파워를 자유자재로 조절할 수 있으며 해머, 스크루드라이버, 플랫 드릴 세 가지 기능이 하나로 통합되어 공구 교체 없이 어떤 작업이든 완벽하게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15,000mAh 대용량 배터리로 런타임 걱정 없이 오래도록 강력한 성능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YOFIDRA와 함께라면 어떤 작업도 완벽하게 해낼 수 있을 겁니다. 작업 효율을 극대화할 단 하나의 선택, YOFIDRA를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여러분, 선 없는 자유, 그리고 강력한 다이나믹 파워, 이 두 가지를 한 번에 누릴 수 있다면 어떠실까요? 혹시 작업할 때마다 전선 때문에 이리저리 옮겨다니고 콘센트 찾느라 시간 낭비하셨던 경험 있으신가요? 좁은 공간에서 선에 걸려 넘어질 뻔한 아찔한 순간도 분명 있으셨을 겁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다이나믹 에어쿠션 데코 무선 드릴이 바로 이런 불편함을 한 번에 해결해드립니다. 핵심은 강력한 DC 리튬 이온 배터리입니다. 전선 없이 어디든 자유롭게 작업할 수 있드립니다. 12V부터 20V까지 다양한 전압 옵션과 1kg대의 가벼운 무게로 좁은 공간이나 높은 곳도 문제없습니다. 최대 42Nm의 정격 토크는 어떤 작업이든 거뜬히 해낼 수 있는 충분한 파워를 자랑합니다. 이제 콘센트 걱정 없이 완벽한 DIY 경험해보세요. 선 없는 자유, 강력한 성능, 다이나믹 에어쿠션 무선 드릴로 여러분의 모든 DIY를 완성해보세요.